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금태섭 신당 기대 안한다 78.4%가 이렇게 답변을 했다라는 여론조사가 나왔는데요. 왜 그럴까요? 한번 상황을 보겠습니다. 네, 비즈니스 포스트에서 보도했고요. 네, 금태섭 신당 기대 안한다 78.4%. 네, 여론조사 꽃이 여론조사를 실시한 겁니다. 그래서 10명 가운데 7명 이상이 금태섭 전 의원과 김종인 전 위원장의 제3지대 신당 창당에 기대하지 않는 것으로 드러났다라는 것입니다. 네, 금태섭 김종인 신당에 관한 질문에 기대되지 않는다 응답이 78.4%, 기대된다 13.5%, 네, 5배 이상 기대되지 않는다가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정황인데요. 자, 우리 국민들이 사실상 여당 야당에 대해서 비판하고 무당층이 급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금태섭 신당에 대해서는 또 기대하지 않는다, 이런 상황이 있어요. 이거는 정치적인 불신이 아주 깊다라는 거예요. 기성 정치인들에 대한 정치적 불신, 또 뭐 철새가 등장했나, 또 공천 못 받으니까 또 총선 앞두고 정당을 만드나, 뭐 이런 생각이 반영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승찬이라는 정치 컨설턴트는 금태섭 신당 기성 정치인이 깃발 드는 건 의미 없다, 이렇게 비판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기성 정치인들에 대한 불신이 얼마나 크면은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정책, 네, 정책이고 일반 보통 사람들. 그래서 항상 그 보통 사람들 또 생활정치 이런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정치꾼들과 국민들의 생각이 너무나 괴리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런 기사들도 보면은 지역 거물 낙천급조 공식 깬 제3지대 신당 나올까, 뭐 이런 기사들, 또 금태섭 전 의원은 추석 전 제3지대 깃발 들어 올린다, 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런데 반면에 국민들의 여론조사에서는 싸늘함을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정책이 나와야 돼요. 그냥 나 하나 찍어달라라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네, 이 국민들이 봤을 때 항상 느끼는 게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된 것은 박근혜 정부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박근혜 정부가 못했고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이 됐는데 또 다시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된 것은 또 민주당이 못됐기 때문에 국힘을 선택한 거거든요. 지금 윤 대통령 국힘의 지지율이 바닥을 치고 있는 그러한 상황, 여기서 국민들의 무당층이 높아지고 있는데 국민들은 정작 기성 정치인들한테는 기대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다라는 거죠. 똑같다. 여야가 그냥 똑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인터넷 당을 얘기를 해왔어요. 그래서 인터넷 당을 통해서 기성 정치가 아닌 보통 사람들의 생활 정치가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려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정책이 나와야 됩니다. 정책. 그래서 제가 요즘에 계속 국민 주권 정책을 얘기하는 게, 첫 번째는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할 수 있는가? 국민 50만 명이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이겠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과반 찬성이 나오면은 국회를 해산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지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정치권의 반발이 엄청 크겠지만 계속 국민들을 설득해 나가서 국민들의 진정한 힘을 모아가지고 그런 혁명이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두 번째는 확장된 국민소환제. 그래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뿐만 아니라 대통령, 경찰청장, 검찰총장, 그리고 감사원장, 선관위 위원장, 국민권익위원장 이런 주요직에 대해서도 국민소환제를 통해서 국민들이 이들을 탄핵할 수 있는 제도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스위스는 10만 명이 18개월 동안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 50만 명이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여서 결정할 수 있는 제도, 그게 진짜 국민의 나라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정책들을 외칠 수 있는가? 그리고 기득권을 포기할 수 있는가? 정당보조금 폐지, 정당보조금 폐지를 외칠 수 있는가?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전금, 특활비 이런 거 폐지할 수 있는가? 업무 추진비 같은 거 다 예비비 형태로 해가지고 선결제, 후집행, 완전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움직이지 않으면은 이 대한민국이 그냥 대한민국 국민들의 세금을 자기 마음대로 써버리게 되는 그러한 결과가 나오는 거죠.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금태섭 신당도 그냥 우리가 신당 만들겠다 그러면 관심 안 가져요. 정책이 딱 나와야 되고 어떤 비전을 가지고 움직이겠다. 그래서 국민들에게 공감을 얻어낼 수 있는 정책, 그리고 그 정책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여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